아침 일찍 시작.
여섯 시 반에 시작이구나.
지금 해도 안 떠요, 이 시간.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애 학교 보내야 되잖아, 학교.
누, 누가 네, 준형이야?
지금 코 고는 거 준형이야?
박준형 씨가.
새벽에 일어나기 진짜 힘든데.
겨울에는 더 일어나기가 싫어.
맞아, 춥고 일어나.
지혜가 원래 좀 아침잠이 많은데.
그래.
알람이 또? 알람을 몇 개를 놓으신 거예요? 엄청
못 일어날까 봐.
피곤하니까 어, 못 일어날까 봐.
애들 학교 가려면은 진짜.
준이야, 오십 분. 준이야, 오십 분, 오십 분. 준이야, 준이야.
저 진짜 일어나는 게 자신이 없었나 보다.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이게 지금 일어나서가 아니라 알람을 분 단위로 해놔요.
응.
음, 일부러?
그래서 어, 뭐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십 분까지는 씻고 십 분부터 이십 분까지 먹고.
그것도 괜찮다.
그걸 아.
그 시간 맞추는 거야. 어머, 그거 처음 좋다.
어우.
어, 이런 모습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진짜 나는
진짜 엄마네, 엄마. 이제 엄마, 엄마.
잘 할 줄 알면서 그랬어.
근데 저는 지혜 선배가 저렇게 퀭한 모습을 처음 뵌 것 같아요.
일곱 시야, 일곱 시.
아유, 맛있겠다.
준이야!
우리가 보기에도 좋아하다.
과일하고.
아우.
준이야! 박준이! 저는 지금 마음을 추스리고 있는 거예요.
참네.
소리, 소리 지르면 안 되니까.
아유, 세상에 명상 호흡한다, 야.
진짜.
아, 지금 쌓였다, 쌓였어.
오 분이라고!
야, 오 분이야. 그 뭐가 없어. 아, 밥 먹어야지.
아, 우리 집 보는 것 같아.
알았어.
정말 리얼하죠.
야, 오 분이야.
준이 또 사춘기 지금.
그렇지.
저는 일 분 일 초가 되게 딱 짜여져 있는 대로. 그래서 알람을 전 열 개를 해놓거든요. 그래서 알람 딱 울리면 어, 자 이제 그만 움직여. 딱 양치해. 그만 먹어. 딱 양치 끝. 야, 교복 입어. 딱, 딱, 딱. 딱 삼십 분 안에 모든 게 타이트하게 끝나게끔. 거기에서 일, 이 분이라도 이게 오버되면 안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이 아침에 더 잘 수 있어요. 빨리 먹어.
하지, 사실.
지금 진짜 시간 없어, 너. 지금 칠 분이야.
아이고.
그러니까 너 십 분까지 밥 먹고 십 분에서부터 이십 분까지 양치하고 다시 준비해서 이십오 분에 나가야 되잖아.
와.
빨리 먹어, 이제 빨리. 시간이 없어. 그래서 야, 이거, 이거 온도 체크해야 된다. 이제부터 이거 직접 재서 해야 된대.
아침마다 저것도 해야 돼, 진짜.
체온을 재서 보내야 돼?
네.
자가 체크를 해서.
자가진단 체크하는 어플이 있어요. 아. 그걸 안 하면 학교 등교가 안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이마에다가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건강상태 자가진단. 학생에게 코로나십구가 의심되는 증상이 해제. 빨리 먹어. 십 분이야, 십 분.
아이고. 엄마는 빨리 맞기를 바라고.
이 진짜 여러 가지 감정이 오가고 있어.
아니 잠깐만, 준이 군대 가요?
그게 아니라
되게 뭔가 어색하지 않니? 사춘기 자식 키울 때?
어, 어색하지.
어머, 그럴 것 같아.
너 오늘 스케줄 뭐지? 학교 갔다가
논술.
논술? 그리고 논술 끝나고 없어?
없어. 없을걸.
너 시험 언제지?
오늘. 오늘.
뭐라고?
듣기평가 오늘이야.
영어? 왜 얘기 안 했어?
엄마 알고 있지 않았어?
헉! 너 몰랐지? 그러면 우리 어떡해?
우리 어떡해?
이제 어떡해? 오늘.
공부 열심히 했잖아, 준이가.
어, 쟤 공부 잘하잖아.
계란 좀 먹어. 음. 김에 좀 싸먹고.
살짝 미안하셨나 보다.
배도 먹고.
엄마가 해줄 수 있는.
저기 시험이니까 더 먹어.
동시에. 김에 좀 싸먹고. 야, 사과 좀 먹어, 사과. 아, 계란을 많이 먹어.
밥 먹고 있잖아, 먼저.
김 한번 싸.
그냥 내비둬야 돼.
맞아요. 김 한 번도 안 싸먹었니? 사과, 사과 좀 먹어.
어, 근데 말을 안 할 수가 없어, 옆에 보면.
엄마, 엄마들은 말하게 돼 있어.
아빠한테 데려다 달라고 할까?
아빠한테 얘기할까?
알람 떠올렸어. 이제 나가야 되는 알람인가?
여보.
그래 선배님.
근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일어나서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준이 데려다 줄 수 있어? 응. 지금
준형이 바쁘지도 않은데 왜 이렇게 자고 있어?
그러게 라디오가 라디오가 두 시 아니야?
그러니까 낮 방송 끝났으면은.
준이 데려다 줄 수 있어? 응. 지금 비도 오고 응. 춥고 월요일이라 응. 컨디션도 안 좋아.
응.
응?
응.
당신이 좀 애 데려다 줘.
응.
빨리. 아우, 밤에 그냥 게임한다고 늦게 자서 저래요.
준이 학교 데려다 주고 와.
야, 와, 얼굴이 어떻게 저렇게 웃지?
뭐 잘 드시고 주무셨네.
뭘 먹었나?
우와.
월요일이니까 좀 바래다 줘라. 애만 월요일이하고 나도 월요일인데 뭐 그렇게 너만 피곤하냐? 나도 피곤하다.
어떡해.
여보, 늦었어. 빨리 먹어. 응? 지금 십팔 분이야, 빨리.
아빠 안녕.
우와. 어, 진짜 못생겼다. 와.
야, 말 조심해.
아, 죄송해요.
박준형 씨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안 웃겨요가 아니에요.
네.
못생겼어요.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 진짜.
왜 그럴까?
지금 출발해야 돼. 지금 바로. 바로 가야 돼. 지금.
응.
준이야, 빨리 이제 그거 먹고 양치해야 돼. 지금 이제 십팔 분이야.
분 단위로 쪼개는
아유, 야, 저거 너무 너무 그렇게.
마음이 막 불안해.
야, 준이 입장에서는 좀 피곤하겠다, 야.
이십 분.
월요일이지.
응. 야, 월요일은 특히 사람 많아. 빨리 가서 양치해. 이십 분. 바지에 너 입어, 위에 블라우스 셔츠. 준이야, 책가방 쌌니? 이거 핸드폰만 챙기면 돼? 오늘 얘 영어 듣기 평가래, 여보.
English hearing examination.
Hearing.
야,
Hearing.
Hearing.
귀엽다.
야, 빨리 에어팟
지혜 마음만 급하구나.
Today hearing 시험이야?
야, 지금 이십오 분이야, 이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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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나 빨리 하고 있어.
준이야, 천천히 해. 아빠 바래다 주잖아.
전 딱딱 맞추는 시, 그 스타일인데 박준형 씨는 괜찮아, 안 늦었어, 안 늦었어. 뭐 계속 이렇게 여유. 안 맞아, 안 맞아. 십육 년을 살았는데도 안 맞아.
응. 응. 머리 묶었어?
응.
깨끗하게?
응.
지갑 챙겼어?
응.
야, 잠깐만. 어우.
차키 챙겨, 이거 차키.
어, 잠깐만.
어, 가지 마.
불안해요.
어디가, 나 불안해.
시간이 없어요.
아빠 나오더라도 기다려주고.
그러지 마, 빨리 나와. 아우, 나.
아, 내가 불안해. 내가 너무 불안해.
늦었다며 왜 그렇게 쪼는 거야? 그러고.
여보? 여보! 늦었어. 지금 빨리 가야 돼. 여보!
옷을, 옷을 벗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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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보! 똥 싸?
응. 응.
아, 안 된다고.
그거 뭐 어떻게 할 수
아, 근데 그죠. 생리현상이니까 참 이거를.
아니 근데 그런 사람에서 꼭 결정적일 때 싸는 사람이 있어.
아니 그리고 나와서 그 아까 사과 애 먹으라고 깎아놓은 사과를 또 아침 사과는 또 바로거든.
바로 소화가 된 거지.
아, 너무 창피한 게.
건강하시네요.
왜 항상 저는 저 똥 쌀 때 이게 다 방송에 나가나요?
근데 저희도 안타까운 게 찍을 때 선배님이 똥 싸시니까.
진짜 똥이 아이콘.
연예인인데 좀 그렇잖아요.
중병이야. <laughs> 연예인이.
준이 아빠 똥 싸는데?
가네.
어떡하지?
그냥 갔어?
어?
갔어.
가잖아.
어머머.
갈래?
어.
지하철이 낫겠어? 어. 그래 알았어. 지갑 챙겼지? 아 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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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꼭 지금
어, 어, 삭힌다, 삭힌다, 약간.
싸야 돼?
근데 뭐 생리적인 현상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저건 뭐 어떻게 막을 수 없지.
막을 수가 없지. 그냥 쌀 수가
가자 가자 진짜 됐다. 가자 let's go.
엄마 아빠 똥 싸.
죄송한데 두 번 봐야 되나요, 저거?
근데 준형 오빠랑 똥이랑 잘 어울려요.
엄마 아빠 똥 싸.
뭐?
똥 싸.
여보!
아빠.
이렇게 다 준비하라고 해서 막 정신없게 막 준비했더니만은 어디만 나가려고만 하면은 화장실 꼭 가요. 그렇게 아침부터 사과를 먹고 사과가 장에 얼마나 좋아요. 내가 그거 먹을 때부터 알아봤어요. 근데 하필 또
왜?
여보.
나왔어.
늦었다.
갔어.
갔어.
어?
갔다고.
갔어?
당신 일부러 똥 쌌지? 당신 일부러 똥 쌌지?
설마 일부러 쌌겠니?
똥도 일부러 싸냐?
아니 그러면 지금 이 촉박한 등교 시간에 지금 일 분 일 초가 지금 바쁜데 지금 거기서 똥이 말이냐?
야, 거기 진짜 차 막힌데 똥 마리면 진짜 죽어.
그것도 그래.
죽어, 죽어, 진짜. 가다가. 와, 번개같이 갔네. 야, 그걸 믿게 되네. 와, 대박. 어.
아니 아침에 등교하는 거 월요일이라 힘들어하니까 좀 데려다 달라고 그러는데 그거를 못 참고 똥을 싸냐고.
아우, 너는 사람 똥 싸는 거 갖고도 뭐라 그러냐. 내가 뭐 나오고 싶어서 나오는 거야? 지가 알아서 나오는데 그거 뭐 어떻게 해. 그럼 내가 그걸 막아.
나는- 나는 아니 그게 아니라 결정적일 때 계속 그러니까 그렇지 지금.
꼬매. 그럼 내가 거길 꼬매. 야, 결, 결정적일 때 죽을 뻔한 적도 있어, 나. 저번에 바래다 주고 돌아오는데 차는 너무 막히지. 출근, 출근 시간이랑 딱 걸리니까. 배는 너무 아프지. 아, 이거 신호 하나 떨어지면 차 네 대 가고 신호 바뀌고 막 이러니까 막 진짜.
그러면 주유소 같은 데 들어가면 되지.
주유소는 없지. 차는 안 움직이지. 이게 집까지는 도저히 못 간다 이거지. 땀이 막 앉아, 앉아는 있는데 땀은 삐질삐질 나고 막, 막 정신이 육체가 막 이탈하는 그런 상황. 아, 막 그래서 내가 진짜 내가 무슨 생각도 했었냐면 진짜 아휴, 진짜 아휴.
아니 근데 생방하실 땐 괜찮으세요 그럼?
어, 생방 때는
갑자기 신호가 오거나 이러면.
근데 제가 생방 때는 사실 제가 화장실
오빠 말 안 했다.
그냥 장이 예민해서 어. 이따가 이렇게 어 오빠 나 땀 나는데 배 아픈데 이러 오빠는
그러면 경미가 이렇게 써요. 오빠 나 화장실 그러면 딱 이렇게 딱, 딱 얘기하지.
되게-
경미는 자연스럽게 딱 나가는 거죠. 라디오니까.
든든하구나.
근데 진짜 집에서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날 이해해 주나 봐요.
그렇지, 그렇지. 아빠 본 사람이 이해하는 거야.
저희 둘이
어, 둘이 너무 공감하니까 약간 질투나는데.
그리고 좀 지각하면 어때?
지금 장난하나. 지각 세 번이면은 생기부에 올라가.
아직 한 번도 안 했잖아.
오늘 할 뻔했지.
오늘 한다 그래도 두 번의 여유가 있네. 좀 여유롭게 너무 아둥바둥 빠듯하게 막 그거 좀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애들도 강하게 키워야 돼. 뭘 잠깐만 바래다 줘. 나 어렸을 때는 사십 리 길을 걸어서 학교를 다녔어. 사십 리 길을.
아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나는 중학교 때 나는 버스 두 번 탔어. 난 두 번 타고 삼십 분 걸었어.
난 초이
나 태견에서부터 면목동까지. 우리 산 완전 산꼭대기에서 산고 산 학교 있었어.
나 초이서부터 초등학교 다녔어.
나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버스 타고 다녔어.
버스 타고 야, 나는 버스 안내양 언니가 불쌍하다고 야, 너 이쪽으로 타라서 이렇게 나 안아줘서 갔어.
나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매달려가지고. 저거 아시죠, 여러분 버스에.
거짓말하지 마. 당신 때 무슨 버스 안내양이 어딨어.
진짜야. 어머! 나 버스 안내양 시대야. 내가 그런 사람 버스 안내양 시대인데 당신이 날 막대하는 거야.
서로 자기 불쌍한 얘기 하는 거야. 힘든 얘기.
불상 배분.
우리 아빠 버스 기사였어.
우리 아빠 택시기사였거든.
아,
아,
야, 세게 나간다. 아, 유치해. 아, 왜 이렇게 웃겨?
우리 아빠 버스 기사였어.
우리 아빠 택시기사였거든.
우리 아빠 버스 기사였어. 내가 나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버스 탔어 나는.
우리 엄마. 우리 엄마도 택시기사였어.
어머, 갑자기.
우리 엄마는 아직 가정주부였어.
그래.
좋네.
우리 기사 두 명이네.
뭐야?
뭐야? 아침부터 애 학교 보내고.
내가 여보, 나 이제는 나 이따가 홈쇼핑 세 개 있어가지고 좀 지, 진짜 자야 되거든? 그러니까 당신이 회의를 보내면 돼 이제. 알았지?
뭐라고?
여보, 나 진짜 자야 돼.
아니 일어난 김에 그냥 해. 그것도 잘라고 그래. 지금 무슨 회의 깨우면 됐겠구만.
나 지금 잘 안 자면은 이따가 스케줄 진짜 못
어? 당신 왜 둘째 딸은 그렇게 차별해?
같이 해야죠.
첫째 딸은 그렇게 보내고 둘째 딸은 왜 차별해? 나, 나 닮아서 그래? 나 닮아서 차별하는 거야?
무슨 소리야? 당신 닮아서 더 이쁘지. 더 정가고.
그래?
그럼. 아니 나 진짜 지금 자야 돼.
어?
진짜 자야 돼.
알았어, 빨리 자 그럼.
나 돈.
아, 일하러 가야 되는데 좀 자야지.
맞아.
당신 오늘 스케줄 뭐야? 라디오 하나지.
수 있을까?
라디오 하나.
홈쇼핑 세 개.
어?
당신 회의 좀 보내. 알았지? 진짜로 여보.
아, 불안한데요.
느긋느긋 하겠죠. 그리고 막.
들려게
안 깨웠어 아직까지?
설거지 에이에스엠알 들으시겠습니다.
어, 스스로 일어난다.
야, 실컷 잔 거야.
어. 회의는
얘는 푹 잔 거야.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예상하면 뭐 계란볶음밥 아니면 프렌치 토스트 그 두 개거든요. 둘 중에 하나 하겠죠.
아가씨를 위해 개복을 준비합니다.
열의를 다해서 만들 거야.
아이고, 다 튀네. 내 옆에 다 튀고 막.
다가오지 마!
녹여도 했어야지.
근데 약간 열의가 들어가고 오버되면 맛없어지는데 그게 좀 걱정이에요.
오, 맛있다 봐.
야, 그래도 밥을 해서
밖에 밥 먹어.
오, 맛있어 보여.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맛있어요. 제 개복. 일단 한 입 먹어보고 맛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싱거워.
아, 싱거워?
아, 간을 좀 맞춘다고 했는데.
뭐 이상한 거 넣었지?
전혀 안 넣었는데. 김치 하나 꺼내줘.
뭐야?
어차피 안 먹잖아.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줄까?
아니.
사과.
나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 아픈 거 알잖아.
안 깎아줘.
그래, 아침부터.
어, 둘이 정말 똑 닮았네. 귀여워라.
되게 시크하다.
귀여워. 너무 귀엽다 둘이.
사과.
아침에 사과 먹으면 시원하게 화장실 갔다 올 수 있어, 아빠처럼.
언니는 등교했죠?
아, 아빠가 또 언니 보내느라고 되게 힘들었어.
아무, 아무것도 안 해줘.
당연하지, 그럼. 항상 아빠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잖아. 알지?
이렇게 애들을 세뇌를 시켜요, 세뇌.
맞지? 엄마 잘한 거.
세뇌 교육.
엄마 왜 등교 안 시키지?
어머.
어머.
엄마 엄청 고생해.
야, 이거 해서는 안 돼. 인간질인데.
어휴, 진짜.
그러니까.
엄마 왜 등교 안 시키지?
그러니까. 너 지금 말 잘했다, 지금. 너 그 말은 아주.
아빠, 나 한 번만 도와주라. 아빠 야구 잘하지?
야구?
응.
엄청 잘하지.
발야구 규칙 좀 알려줘.
오.
발야구 해?
어,
이번 학기 동안 계속 발야구 한대.
어.
규칙을 몰라서 참여를 못해.
야, 이거 홈이야, 이거 홈.
응.
이거 포수가 있는 데고 여기서 투수가 가운데 던지는 거야.
아니, 근데 지금 등교 시간에
근데 땅에 안 닿고 공중으로 와서 받으면 그냥 아웃이야, 죽었다. 근데 땅볼로 받으면 너는 뛰어야 되고
시간이 한참 지난 것
그러니까.
얘는 일루에서 던져야 돼. 웬만하면 공중에서 땅에 안 닿고 딱 잡기를 바라지. 그럼 걔가 죽으니까. 그럼 땅볼인데 딱 잡았잖아.
아니, 시계 안 보나?
그럼 얘가 일루 베이스를 밟기 전에 일루까지 뛰어가기 전에 나도 공을 던져서 그 일루수가 딱 공을 잡아야 돼. 베이스를 발로 밟은 상태에서. 그 쓰리 아웃이면 공수가 포수가 있는 거고 여기 투수가 가운데.
어머, 어머, 어머.
편히 못 주무셨네.
웬만하면 공중에서 땅에 안 닿고 딱 잡기를 바라지.
학교 안 가?
그럼 몇 시인데? 사십 분부터 등교하는데?
그러니까 빨리.
등교 이십 분 전이래.
어, 지금 이십 분이야. 얘 씻고 너 양치 안 했지?
응.
양치하고 옷 갈아입고 물, 얘 물 싸줘야 돼.
했어.
체, 이거 온도 체크 꼭 하고.
표정 봐.
그 사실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대화였을 수 있어요. 발야구의 룰을 알려주는 것이 아빠의 역할일 수 있어요. 헤이도 관심을 보이고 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뭐 옆에서 되게 급하다고 빨리빨리 가야 된다고 그러는데 사람이 여유가 없는지 여유 있게 좀 세상을 좀 바라보고 톱니바퀴 같아, 김지혜 씨 보면. 탁탁 이게 맞아서 돌아가야 돼.
빨리 해. 빨리 해야. 빨리 옷 갈아입어. 너 옷 이거다.
아, 또 챙긴다.
어, 결국 준비하시는 거예요?
자가진단 해야 돼, 이거.
또 자가진단하고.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철없어. 악역은 늘 지혜 선배님이
야, 마스크, 마스크. 이, 이거 써? 묶어?
응.
구십사 안 되나?
공 받을 때 헤이야 이렇게 받아야 돼.
끝까지 얘기했나요?
이렇게 가슴으로 받아야 된다고.
결국은 엄마가 튕기는구나.
저번에는요, 애가 양말도 안 신고 학교를 갔더라고요.
아이고.
하루 종일 체육을 했는데 그 추운데.
아니, 근데 자기가 만약 양말을 안 신고 갔어. 그럼 하루 종일 발이 시려웠을 거 아니야.
어.
그럼 다음엔 깨닫고 양말을 신겠지.
하루 종일 그 맨발로 있을 거 아니야.
룰만 알면 뭐예요?
냄새도 난다고.
아, 다행이다, 선배님. 이번에 선배님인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예.
어디 갔지?
왜?
내 신발.
그래?
오늘 발야구 하는 날이야.
그래? 그러면 너 이거 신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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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발야구 하면은 신발 짱짱한 거 신어. 이거 신어, 이거 이거. 이거 신어봐.
꼭 신고 싶은 건 꼭 급할 때 없어.
또, 또, 또 혜인은 지가 신고 싶은 거를 신어야.
아니, 이거
신발도 애들이 왜 왜 원하는 게 있어.
지가 이제
혜이가 평발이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아빠랑 발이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아. 그래서 신발이 정말 펴, 예쁘다고 산 신발을 하나도 못 신어요. 아니, 희한해요. 얼굴뿐만 아니라 발꼬지.
아니 진짜 신기하다.
발이 평발이야, 준형이? 그럼 준형이 군대 안 갔어?
갔다 왔죠.
평발인데?
육 개월.
아,
육 개월이야?
아니 남편이 어딜 갔다 왔는지 몰라.
육 개월 방이 아니야?
십팔 개월 방이에요.
아니 이거 신으면 편하다니까 얘도 편해.
싫어 싫어 싫어.
아 편해.
싫어.
여보 저기 세탁기 옆에 그 신발 있거든? 그거 좀 봐봐.
자, 아침에 집마다 다 저래.
다 틀려.
아니 딴 시간에는 신을 테는 체육이라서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이거 되게 짱짱해. 이거 한번 신어봐봐.
여보 이거야?
말랐어?
어, 조졌는데?
어떡해.
어떡하지?
화가 나 이제.
아, 어떡하니?
눈물 났다.
어 눈물이 나지.
나 신고 가?
젖은 거 못 신어.
그럼 못 신어. 발 시려.
안 돼, 안 돼.
실험을 해봐. 자, 봐봐. 일단 이거 신고.
아파 발이?
잠깐만.
안 들어가.
작으면 안 돼. 아니 발을 발, 발 나봐.
이 당신 닮아가지고 애가 평발이어가지고 그냥 뭐 아무 신발인지 못 신고.
갑자기 왜 화살이 준형이?
닮았다는 게.
전 평발이 아니거든요.
내가 뭘 잘못한 거야? 아, 난 내가 태어났을 때 평평했는데 어떡하라고.
너 그거 큰 죄다. 큰 죄야.
죄야 내가?
너 닮게 한 거.
너
그거 잘못이지.
아, 너 닮게 한 거.
이 당신 닮아가지고 애가 평발이어가지고 그냥 뭐 아무 신발인지 못 신고. 괜찮아, 얘?
나 가도 돼?
어떡해? 이거 합격이야?
합격이야.
아, 알았어.
합격이야, 합격.
괜찮아, 이거 신어?
아, 뭐.
아니,
걔 중에 괜찮다 이건가 봐요.
참고 신지 말고 싫으면 싫다고 말해.
응.
갔다 와.
에 안녕.